삼성물산이 상사부문 기획팀 산하에 AI 추진 태스크포스를 신설했습니다. 상사부문 기획팀장을 맡는 정용수 상무위하에 있으며 TF장은 20년 정도 경력을 지닌 차부장급 직원이 맡고 있습니다. 또 상사부문 내 복수의 인재가 TF에 소속됐는데요. 앞서 건설부문이 AI 외부 인재를 영입하는 등 먼저 치고 나간 뒤 전사적으로 AI 사업 추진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주요 사업 부문들이 각자 도생 방식으로 AI 사업을 추진하려는 포석입니다. 현대제철이 인천공장 내 스테인리스스틸 설비 매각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연간 20만 톤 규모의 냉연 라인 2기로 구성된 이곳은 그동안 수요 부진과 수익성 악화로 가동을 중단한 상태입니다. 2020년부터 이어온 비핵심 사업 구조 조정의 연장선에서 관련 사업을 사실상 완전히 정리하는 수순인데요. 서강현 대표이사 사장이 추진해온 사업 포트폴리오 재편 작업이 한층 속도를 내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수소 전문기업 SPG산업과 SPG수소의 경영권이 M&A 시장에 매물로 나왔습니다. 거래 규모는 5천억 원 미만으로 이성재 회장 및 특수관계인이 보유한 지분이 포함됐습니다. 맥쿼리 자산운용 PE본부가 매물로 내놓은 어프로티움에 이어 또 다른 수소 전문기업이 시장에 나온 셈인데요. 최근 석유화학 업황 부진으로 실적이 주춤한 가운데 향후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청정수소 등 신사업 분야의 성장성이 담보돼야 한다는 평가입니다. 대웅그룹이 바이오 재생 의료 전문기업 CG바이오의 경영권 매각에 나섰습니다. 매각 대상은 대웅그룹 측 지분인 55.84%이며 기업 가치는 7천억 원 안팎이 거론됩니다. CG바이오는 골대체제와 상처치료 재료 사업 등에서 탄탄한 시장 지배력을 구축한 기업으로 대형 FI 등 원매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는데요. 연말 빅딜이 성사될지 여부에도 업계의 관심이 모입니다. 한국투자증권이 롯데건설이 발행하는 신종자본증권 7천억 원을 총액 인수합니다. 세일즈 마케팅도 전담할 예정인데요. SPC를 통해 신종자본증권을 기초자산으로 유동화증권을 발행, 기관 투자자들에게 셀 다운하는 구조입니다. 롯데건설은 호텔롯데와 롯데물산의 자금 보충 약정 덕분에 연 5%의 이자로 대규모 자금을 조달했습니다. 경우에 따라 이자 지급을 유예할 수 있는 조건도 확보한 것으로 관측됩니다.